사월 십삼일 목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백성의 유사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일러 가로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 처자와 가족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이 요단 이편 땅에 머무려니와 너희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고 여호와께서 너희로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게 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을 얻게 되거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편 해 돋는 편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언제나 저희의 삶을 지켜보시며 저희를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세심하신 인도하심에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저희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놀라운 기쁨의 땅, 그 축복의 땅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여호수아, 그 여호수아에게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할 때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함으로 인해서 무엇을 하든지 잘 될 수밖에 없는 그 놀라운 복을 누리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나 여호와가 내가 너에게 친히 말한 것이다. 명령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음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 땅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친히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야. 하나님은 다시 한번 여호수아에게 말씀할 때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이다. 세상 사람이 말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창조하고 이 땅을 다스리고 있는 나 여호와, 나 여호와가 너에게 말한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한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담대하라는 겁니다. 놀라지 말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수아는 이제 담대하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의 말씀들을 이제 백성들에게 전하면서 계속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이에 여호수아가 백성의 유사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라고 말씀합니다. 이 백성의 유사라는 것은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행정적인 일들을 맡긴 그 지도자들을 의미해요. 백성의 지도자들, 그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제 여호수아에게 말하는데 뭐라고 말하는가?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말할 때 진중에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하라. 백성들에게 돌아다니면서 무엇을 얘기하느냐? 양식을 준비하라 라고 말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삼 일 안에 이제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양식을 준비하라 라고 말씀한다.
그러면서 여기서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더 깊게 묵상해 봤을 때 지금 이 말씀 속에서 백성들에게 양식을 준비하라. 이제 삼 일 안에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지금 이 말씀에 보니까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셔서 얻게 하시는 그 땅을 얻기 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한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삼 일 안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지금 있는 곳에서 떠나 다른 지역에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셔서 얻게 하시는 그 땅, 하나님께서 주신 땅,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 그 땅을 얻기 위하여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곳은 어디인가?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의 생각으로 자신들이 가기를 원하는 그 땅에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생각할 때 어, 내가 이 땅을 가졌으면 좋겠네 라고 자신들이 가지기를 원하는 그 땅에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땅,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있는 그 땅에 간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실 때, 출애굽시키시기 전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그 일을 인도한 모세에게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말씀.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계속해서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으로 데려가려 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셔서 내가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데려갈 것이다. 내가 너에게 가나안 땅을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신 그 땅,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얻기 위해서 그들이 이제 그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생각에 내가 가기를 원하는 땅이 아니라, 자신들의 생각에 내가 가지기를 원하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 그 땅을 향해서 이제 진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 말씀에 보면은 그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의 생각에 가길 원하는 곳, 자신들의 생각에 가지기를 원하는 그 땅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하나님께서 주신 땅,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땅으로 이제 진행할 때에 이제 여호수아가 르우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이들은 이미 요단강 동편에 자신들의 기업을 받은 사람들, 땅을 기업으로 받았어요. 그들에게 대해서 이제 여호수아가 이야기할 때에 그들이 이제 자신들의 기업은 요단 동편에 받았지만은 아직 나머지 지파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그 땅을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너희는 이미 그 땅을 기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너희가 먼저 앞서가서 이제 나머지 다른 지파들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와라 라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그들의 반응에 대해서 여호수아서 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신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의 용사들은 분명하게 얘기할 때 당신이 명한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가라고 하는 곳은 어디든 가겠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 말씀은 단순히 여호수아라는 개인이 명령하고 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들에게 하라고 하신 일들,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들에게 가라고 하신 곳은 어디든 가겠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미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차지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내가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서 일 장 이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이 주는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일어나라, 너희가 있는 이곳에서 일어나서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하나님이 일어나 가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 가야 되는데 어디를 향해서 가는가? 자신들의 생각에 가기를 원하는 곳, 자신들이 가지기를 원하는 그 땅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 그 땅에 순종해서 나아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말씀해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일어나 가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일어나 가는 것은 내가 지금 있는 이 땅에서 일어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 물론 현실적으로 볼 때는 내가 있는 이 땅에서 일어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인데 이것은 그 이상의 엄청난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그들이 가는 땅은 하나님께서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이라는 거예요. 내 생각에 가기를 원하는 곳, 내 생각에 가지기를 원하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땅에 순종해서 나아가는 거라는 거예요. 따라서 일어나서 가라라는 이 말씀은 단순히 지금 있는 이 땅에서 일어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말씀 이상으로 이제까지는 내 생각대로 살았던 그런 삶, 그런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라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제까지는 내 생각에는 살았어요. 내 생각대로 살았어요. 그렇게 내 생각대로 살던 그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듣게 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이제까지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이게 좋겠어. 내 생각에는 이래. 내 생각에는 너는 이래. 우리 생각대로 계획하고 진행하고 판단하고 그런 내 생각대로 살던 그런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세상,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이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더 이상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의 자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순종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이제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에 더 이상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의 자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